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얼마 전에 화성시 기독교연합회 회장님께서 연락을 해주셨어요. 그 지역 내에 있는 교회 하나가 공무원 때문에 어려움을 겪었더라고요. 그리고 영상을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영상을 보다가 제가 기겁을 했습니다. 목사님이 막 설교를 하고 계세요. 그런데 여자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마스크 쓰고 설교하세요. 이게 뭔 소리야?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제 마스크를 쓰면은 이제 숨쉬기도 힘들고 설교하기도 어렵다고 목사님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참 착하신 거죠. 근데 그래도 마스크 쓰고 하세요! 또 소리를 질러요. 이게 무슨 영상인가 했더니요, 공무원이 교회에 들어와서 예배 시간에 설교하는 가운데 마스크 쓰고 설교하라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이거 예배 방해죄죠. 진짜 큰 죄입니다. 이거 처벌 단단히 받습니다. 그 공무원이 굉장히 무죄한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기에 어 제가 일단 요거 전문적으로 하는 단체 예자연이 있으니까 예자연 쪽에 연락을 해보라고 제가 연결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자연하고 통화가 되었더라고요. 어 제가 목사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 영상을 올려도 되겠느냐고. 그러더니 상의를 해보시더니 예, 본인 얼굴이 드러나는 영상을 올리는 거는 예, 별로 원치 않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은 제가 따로 올리지 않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어제 밤까지 송촌 장로교에서 부흥회를 인도했죠. 그 송촌 장로교회 박경배 목사님께서 예자연 실행위원장이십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서 함께 사역하는 김영길 목사님이 예자연 사무총장이십니다. 김영길 목사님하고 이야기를 나눴어요. 어, 통화를 잘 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예자연 쪽에서 그 목사님 보고 이거 고발 조치하라고 요청을 했는데, 근데 그 목사님이 고발하는 것을 별로 내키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아, 충분히 이해합니다. 목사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하더라도 속상하고 짜증 좀 스럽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걸 덮고 가고 품고 가고 이런 마음이 목회자들에게 기본적으로 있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 세게 이야기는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분 목사님의 마음 이해하고 참 선하시다, 착하시다 하는 생각이 들기는 했어요. 근데 이제 안타까운 마음도 좀 있기는 합니다. 어, 저에게도 제가 설교하는 중에 경찰들하고 공무원들이 들이닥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는 소리 지른 것도 아닌데 어, 제가 소리 질러서 쫓아냈어요. 예배 시간에 이렇게 함부로 들락달락거리는 건 안 되거든요. 헌법에 어긋나는 것이거든요. 허락을 받고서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허락을 받고 들어온 다음에 사진 마음대로 찍으면 안 되거든요. 소리 마음대로 지르면 안 되거든요. 그 명백한 범죄 행위거든요. 어, 이런 면에서 좀 단호하게 좀 세게 대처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없지 않아 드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본인 입장에서 고발 조치를 하는 게 내키지 않을 수 있겠지만 한국교회 전체를 위해서 한 선례를 남길 필요가 있거든요. 공무원들이 또는 경찰들이 함부로 예배 중간에 이렇게 방해를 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범죄인지에 대해서 한번 공식적으로 결론이 나야 다음번에 또 다른 교회들이 피해를 입고 예배 시간이 엉망이 되고 목사님들이 상처받고 성도들이 충격을 받는 것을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거든요. 어, 이런 면에서는 조금 속상한 <laughs> 마음이 있어요. 좀 결단을 하셔가지고 고발 조치를 했으면은 참 좋았겠다. 좋은 선례를 만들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 제 방송을 혹시 들으신다면은 결단을 하시고 움직여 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방금 어, 대전에서 출발해서 네, 저희 교회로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여러분 기도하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마지막 날에는 정말 많은 성도들이 모여서 어, 정말 뜨겁게 말씀 듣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유튜브 댓글에 한 분이 글을 남기셨더라고요. 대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설교 간다는 소식 듣고 예배에 참석을 했답니다. 어, 치유 기도를 해주는 시간에 손을 대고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병을 고쳐주셨답니다. 할렐루야. 이런 치유의 역사와 기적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심지어 유튜브 방송을 보다가 방언 터진 분들이 한둘이 아니고 또 치유를 경험한 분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당연한 거죠. 어, 대전 쪽 교회 집회에 있는데 전주에서 오신 분이 있어요. 예배 끝나고 책 사인회를 하는데 제 곁에 오셨더라고요. 걷지를 못하셨대요. 천식이 너무 심하셨대요. 그러니까 온몸이 엉망진창이었던 거죠. 근데 유튜브로 말씀을 듣는데 치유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순식간에 천식이 사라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너무너무 감격하고 좋아가지고 제 얼굴이라도 보고 싶다고 전주에서 대전까지 오신 거예요. 그리고 저를 보고 얼마나 반가워 하시는지 모릅니다. 어, 당연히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게 마땅한 겁니다. 어, 성경이 약속하고 있죠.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니라. 초대교회가 합심해서 기도하잖아요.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굽어보셨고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셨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에 가서 말씀 전할 때 귀신이 떠나가고 병자들이 일어났잖아요. 이 교회가 원래 가지고 있는 능력과 권세거든요. 어, 이 권세와 능력이 한국교회에 회복되도록 저희 교회에서 모여서 기도할 때마다 한국교회 전체를 놓고 어, 매 시간 시간마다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권세와 능력이 실질적으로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어, 예수님께 수많은 사람들이 군중들이 모여드는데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말씀도 듣고 병고침도 낫고자 하여. 말씀도 듣고 병고침도 낫고자 하여 예수께 모여되 예수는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어, 감사하게 저를 위해서 기도해 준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 기도 덕분에 역사와 능력, 기적이 나타나고 또 피곤하고 지치는 일정 속에서 쓰러지지 않고 다름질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이 방송을 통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만 의지합시다. 그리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